죄를 이기는 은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6절 말씀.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합니다. 이 족보에는 인간의 죄와 수치가 숨김없이 드러나 있습니다. 유다는 며느리 다말에게서 아들을 낳았으며 다윗은 부하 장수의 아내인 밧세바와 불륜을 저지르고 이를 감추기 위해 부하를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우상숭배와 불순종을 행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이 족보는 죄와 허물로 뒤덮인 무력하고 연약한 인간의 실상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죄악으로 물든 인간의 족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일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용서하시며 사망의 권세를 이기십니다. 이 은혜에 힘입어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렇듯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김길 목사님은 어릴 적 아버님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 가정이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어머니와 형제들 대부분이 가출하는 등의 불우한 상황에서 절망과 분노 속에 어린 시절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군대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구원받은 사실에 감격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주의 종이 된 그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열정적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